안녕하세요. 벨라네캠핑 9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캠핑장은 아이들이 잔디 위를 마음껏 뛸 수 있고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 횡성 불타는 삼촌 캠핑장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벨라네 가족은 퇴근 후 밤늦게 출발을 합니다. 출발 전 견인차와 카라반을 꼼꼼히 살펴보고 즐거운 마음을 장전한 다음 Let's go! 저속으로 안전하게 천천히 달려봅니다. 가족여행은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가는 길에 배가 고파서 휴게실에 들렸습니다. 버스와 대형 트럭 주차하는 곳에 주차를 하고 저녁이 될 만한 음식을 사러 갑니다. 많이 늦은 시간도 아닌데 가게 문이 거의 닫았습니다. 토스트와 컵밥을 포장해오는 동안 벨라는 꿈나라로 갔네요.
뭐야? 왜 찍어?
아직도 왜 찍는지 모르나 봅니다. 유튜브 각! 이번에도 첫날은 너무 늦게 도착해서 다음날 아침입니다. 아침은 엄마 라디아의 토스트.
설탕은 뭘 찍어도 맛있어.
바나나를 찍어도 맛있나?
응.
물하고 컵 줘봐.
아빠, 물하고 찍어 먹어도 맛있어?
물하고? 그럼
물에 설탕.
엄마하고.
물에다가 설탕 뿌려 먹으면 달달하고 맛있겠지.
엄마는?
엄마를 찍어 먹어?
엄마 왜 찍어?
아빠는?
먹지 마. 우리는 사람은 먹지 마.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불타는 삼촌이에요.
네, 불타는 삼촌 맞아요.
커피 한 잔만 주세요, 삼촌.
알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뭘로 드릴까요?
네.
아이스로?
네, 아이스요.
네, 아이스로 갑니다. 배 나온 거 지금 안 돼요.
감사합니다. 모닝커피를 들고 캠핑장을 둘러봅니다. 아참, 커피는 SNS 해시태그를 걸어서 홍보해주면 무료라고 하네요. 여기는 개수대. 뜨거운 물 콸콸 잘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고, 여자 화장실은 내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남자 화장실. 자.
남자 화장실, 여기는 샤워장인가봐요. 샤워장. 오, 샤워장 깔끔해요. 깨끗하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깨끗합니다. 여기 인테리어 한 지 얼마 안 되셨대요. 뒷마당에 강아지가 두 마리 있습니다.
원래 많았는데 저거도
안녕. 꼬리를 흔들고 있어요. 오, 좋아?
좋은가 봐.
너네도 유튜브 각을 아는구나. 어? 아까 왔을 때는 쳐다도 안 보더니 카메라 들이대니까 좋아하네. 오, 너 이름이 뭐야?
앉아.
얘 이름은 구독이고 얘 이름은 좋아요야. 구독과 좋아요 꾹꾹. <laughs> 여기 해먹이 있네. 자, 이쪽은 블루존. 블루존은 약간 노지 느낌이래요.
여긴 친구인가 봐.
여긴 블루존이래. 여기 블루존은 강아지를 데리고 올 수 있대.
야, 이리 와! 이리 와봐. 개구, 탕탕으로 개우가.
그쪽에 계곡 가는 길 있어? 오, 와, 가을이라서 와, 다 떨어졌어요, 바닥 봐. 오, 낙엽 장난 아니다. 계곡이 있네요. 여름에 오면 여기 계곡에서 놀면 좋겠다.
소리야, 어디가?
오, 계곡 있어, 계곡. 물 차갑지? 응? 안 차가워? 물고기도 있나? 오.
우리 여기
음.
그린존.
일로 아빠.
그린존은 학교 운동장이에요.
일로 아빠. 일로 아빠. 근데 학교에 왜 수영장 있어? 아빠, 근데 학교에 왜 수영장 있어?
여름에는 수영할 수 있는 수영장이야, 수영장. 오! 점심 메뉴 이게 뭡니까?
곱돌이탕.
곱돌이탕. 오.
곱돌이탕입니다.
이야, 꽤 그럴싸합니다.
밀키트. <laughs> 아, 맛있어? 엄청.
엄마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왜 엄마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맛있는 점심을 먹고 날계란 구출 대작전을 할 거예요.
그치, 먹었지. 맛있다.
지금부터 날계란 구출 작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계란 구출 작전은요, 나무젓가락 6개 하고 고무줄하고 활용해서 계란을 보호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옥상에 올라가서 저기가 3m 높이 위에서 던졌을 때 깨지지 않게끔 하는, 자, 어려운 얘기, 완충장치라는 말이 있어요. 그죠?
아빠한테 오늘 의지할 건가 봐.
자, 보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번 인터넷 한번 봐봐. 유튜브 서희야. 어때?
완충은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걸 완충이라고 해. 자, 봐봐. 삼각뿔을 만들려면, 기다려봐. 지금 이렇게가 삼각뿔이잖아? 나름 연구원 출신의 아빠의 설명과 함께 작은 삼각뿔과 큰 삼각뿔을 만들어 이중으로 완충작용이 되도록 만들어 봅니다. 만드는 과정은 이쯤에서 생략하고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준비. 한 사람부터 한 사람씩. 자, 팔을 높이 들고, 자, 보세요.
팔을 높이.
한 사람씩. 잠깐만 기다렸다 하면 나머지 준비. 나머지 준비. 한 사람씩. 카운트다운 10부터 하겠습니다. 목소리 작으면 다시 할 거예요. 카운트다운 10번 시작! 높이 들고 투척! 아웃! 자, 그 다음에 다람쥐 찾은 사람. 다람쥐 어디 있어요?
실패의 슬픔은 뒤로하고 숨은 그림 찾기를 해봅니다.
그렇지. 그럼 말 어디 있어요? 말. 말. 말, 말. 어우, 너만 찾았네.
체험 활동이 끝나고 캠핑장 이웃 친구들과 축구도 해봅니다. 공의 주인이 누구인지 누가 이웃집 아이인지는 중요치 않아요.
그래?
어느덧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 친구가 되었어요.
던져.
놀다 보면 하루가 참 빨리 갑니다. 여기도 노을이 참 아름답네요.
나 차례다. 아이.
공차며 사귄 친구들이 카라반에 놀러왔어요.
아이고, 맞았지요.
아이들이 보드게임을 하는 동안 캠핑의 꽃 불멍을 시작합니다. 날씨가 쌀쌀해져서 화로대를 앞에 두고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과 평일에 바빠서 못 나눴던 이야기들을 나누며 캠핑 마지막 밤을 마무리해 봅니다.
그래. 아빠야.
아침에 일어나 보니 엄마 라디아가 밥을 하고 있네요.
난 대신 후기 올렸어.
후기 올렸어?
음, 음, 음.
후기를 벌써 올렸어? 안 끝났는데? 뭐라고?
마지막 밤에 올렸어.
마지막 어제네? 아, 첫밤 아니야?
응,
아, 첫밤은 아니지.
응. 오늘 점심 메뉴는 뭐야?
<laughs> 보시면 모르시겠어요? 스팸과 계란 후라이.
<laughs> 원래 마지막 날은,
라면인데, 아침에 라면인데, 라면도 하나 우도 국물 먹으려고.
어, 음, 음. 마지막 날은 간단하게 먹는 게 편해.
근데 안 간다네, 얘도.
음,
설거지거리는 다 나와.
그래.
<laughs>
설거지는 내 담당이니까.
그치.
그럼 우리 점심에 피자 먹는 거야? 네가 만들어 온 피자?
진짜?
맛있게 만들어 올 수 있어?
아빠 같이 가야 된다는데?
왜 다 아빠랑 하는 거야? 엄마랑 안 하고.
아빠라.
엄마들도 괜찮아?
어?
엄마들도 괜찮대?
아니, 아빠는 아빠만 된대.
그런 거 없어.
여기.
거짓말하고.
오늘의 체험은 피자 만들기라고 합니다.
됐어. 케첩 아빠 옆에 있어.
이거 내 거야.
1cm를 남기면 됩니다.
비벼. 그만, 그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왜요?
이건?
아, 그냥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설거지거리가 남아요. 설거지는 셀프예요. 밖에 개수장에서 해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런 거 피자 파에 그거는 이거는 마지막에 올리고 이런 거부터 올려.
개수장 옆에 요만한 테이블 있죠? 세탁기 옆에.
골고루 뿌려야 돼. 됐어?
응, 될 것 같아. 됐다, 됐다.
끝.
이거는 누구 거예요?
서희 거요.
네, 기다리세요.
맛있게 나왔다.
언니 것도 되게 맛있게 됐다. 모양 예쁘게 됐네.
자, 요거 들어가고.
다 이렇게 들어간다, 이제.
피자가 진짜 맛있어요.
내가다.
다 했거다. <laughs>
이거 누구 거예요?
서희 거요.
왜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귤을?
이제 올릴 거래요.
오케이.
우와, 우리 서희가 만든 피자. 너무 잘 만들었다. 재밌었어?
응, 재밌겠다.
다음에 와서 또 할 거야?
응.
아.
이렇게 세워서 하라 했지.
엄마 라디아는 부메랑을 열심히 날려봅니다.
어.
봤어? 쟤 뭐야?
뭐 하는 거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빠지겠다.
결혼 8년 차인데 콩깍지가 아직도 남았나 봅니다.
아, 마음이 다 편하다.
왜?
아니, 저녁에 가면 서희 씻기는 게 걱정이잖아.
어.
마음씨 좋은 불타는 삼촌 덕에 여유 있게 퇴실을 하게 되었어요.
서희도 씻고 가야 개운하죠.
2박 3일 동안 여러가지 체험활동과 학교 운동장에서 뛰어놀며 좋은 추억을 남기고 갑니다. 영상을 보시며 힐링이 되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